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새노래 티비의 강요엘입니다. 오늘은 요한계시록 오 장 일 절에서 칠 절 말씀을 가지고 책을 펴며 인을 뗄 자가 누구인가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성경은 하나님께서 감추어 놓은 비밀의 책이기 때문에 이 책을 메시아가 오셔서 오픈하지 않으면 알 수가 없습니다. 일곱 인봉을 쳤기 때문에 이 인을 떼지 않으면 인간은 구원받을 수가 없습니다. 그러므로 신구약 성경에서 말씀하고 있는 하늘나라의 비밀이 우리들에게 풀어지지 않으면 구원받지 못하고 천국도 갈 수 없다는 말이죠. 그럼 왜 하나님께서 이렇게 숨겨놨냐? 만약 하나님의 비밀을 사탄이 알면 우리는 구원받지 못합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께서 감추인 비밀을 하나님께서 직접 오셔서 그것을 떼야 우리가 알아들을 수 있고 그 비밀을 믿음으로 간직할 수 있기 때문에 구원을 받을 수 있는 것입니다. 시작이라는 창조가 있으면 마침이라는 결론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이 시대는 마지막 종말 시대라 이렇게 말합니다. 종말의 중심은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에 있습니다. 그래서 요한계시록 일 장 칠 절에 볼지어다 구름을 타고 오시리라, 이 말씀이 요한계시록의 핵심 주제가 됩니다. 계시록 오 장 일 절에서 칠 절 말씀에 보좌에 앉으신 이의 오른손에 책이 있는데 그 책은 일곱 인으로 봉해져 있더라.
이 봉해진 책을 어린 양이 받아가지고 그것을 떼신다고 했습니다. 여기에 나오는 어린 양은 헬라어로 아르니온입니다. 헬라어 암노스라는 어린 양의 이야기가 있습니다. 암노스는 사복음서에 자주 나오는 단어인데, 암노스라는 어린 양은 속죄주 초림 예수를 의미하며, 아르니온은 재림주에 대해서 나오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요한계시록에는 재림주라는 아르니온이라는 단어가 스물아홉 번 나오고 요한복음 이십일 장에서 한 번 나옵니다. 그래서 총 삼십 번 나오는 것이 아르니온, 재림주 얘기입니다. 계시록 십칠 장 십사 절, 어린 양이 마지막 때 전쟁에서 승리하심으로 어린 양에게 붙어있는 자는 다 승리한다 했습니다. 여기서 어린 양은 만왕의 왕이요 만주의 주를 말합니다. 그러므로 재림주를 알아보고 따르는 자만이 승리한다는 말입니다. 아르니온은 이 땅에 오셔서 어떤 사역을 할까요? 재림하시는 어린 양 아르니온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아르니온은 일곱 인을 떼십니다. 요한계시록 육 장 일 절에 내가 보매 어린 양이 일곱 인 중에 하나를 떼신다. 그럼 인을 뗀다는 말은 무슨 말일까요? 먼저 여기서 인은, 일곱 인은 완전히 봉해 놓았다는 말입니다. 봉해진 책을 어린 양이 보좌로부터 받아서 이것을 오픈한다는 말입니다. 계시록 육 장 일 절에 보면 일곱 인 중에 하나를 떼신다. 그러니까 일곱 인 중에 하나니까 일곱 번 떼야 된다는 말입니다. 만약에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에게 오픈되지 않고 인이 떨어지지 않으면 그 사람은 구원 못 받습니다. 우리는 거기에 대해서 주목해야 됩니다. 그래서 사도 요한은 인 뗄 자가 없으니까 크게 울었다고 했습니다. 인이 떨어져야 사도 요한도 그 비밀을 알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면 인을 뗀다는 말은 뭐냐? 인을 뗀다는 말은 감추었던 하나님의 말씀이 공개된다는 말입니다. 지금까지 신구약에 담겨져 있던 하나님의 구속사의 시작부터 구속사의 과정과 마침까지 다 공개한다는 말입니다. 다음으로 인을 뗀다는 말은 성경을 풀어주신다는 말입니다.
땅에서 풀면 하늘에서도 풀린다고 했습니다. 이것은 사단이 알 수 없도록 예수께서 오셔서 하나님께서 땅의 비유로 말씀을 하셨지만 비유를 가지고는 천국에 가지 못하니까 이것을 실체로 해명해 준다는 말입니다. 그래서 땅, 성경 기록을 통해서 풀림을 받아야 하늘나라의 영적 세계가 우리에게 들어오게 돼 있다는 말입니다. 인을 뗀다는 말은 성경의 예언을 이루신다는 말입니다. 구약의 모든 예언은 초림 예수를 향해서 손가락질하고 저분입니다 했습니다. 이 초림 예수가 이 땅에 오심으로 인하여 구약의 예언은 완성됐습니다. 신약 말씀은 무엇입니까? 예수님께서 다시 오신다고 했습니다. 그러므로 신구약의 모든 말씀은 재림에 집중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재림주가 오심으로 인하여 신구약 말씀된 예언된 그 예언은 실제로 완성이 되게 되어 있습니다. 이 책은 안팎으로 기록되어 있다 했습니다. 안팎으로 기록되어 있다는 말은 성경 자체가 비밀의 내용이라는 말입니다. 하나님밖에는 알 수 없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이분을 만날 때만이 신구약 세계가 활짝 열리게 된다는 말입니다. 마지막 때 이 하나님의 말씀은 반드시 공개되게 돼 있습니다. 누가 공개하냐? 요한복음 십육 장 이십오 절에 지금까지는 비사로 일렀거니와 아버지가 오시면 밝히 드러난다고 했습니다. 아버지 때가 되면 신구약의 구속사가 다 밝혀진다는 말입니다. 그래서 요한계시록 십 장에서 힘센 다른 천사가 오시는데 그분의 손에는 펴놓인 작은 책이 있더라 그랬습니다. 그러므로 이분을 우리가 만나야 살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인간은 누구라도 신구약 성경을 공개할 수 없습니다. 알 수가 없다는 말입니다. 그래서 요한계시록 오 장 삼 절에 보면은 하늘 위에나 땅 위에나 땅 아래에 능히 책을 펴거나 보거나 할 리가 없다고 했습니다. 그 요한이 울었습니다. 그때 네 생물 중에 하나가 와서 가르쳐줍니다. 계시록 오 장 오 절 유다 지파의 사자 다윗의 뿌리가 떼신다 했습니다. 이분이 누굽니까? 재림주시죠.
떼시리라. 이건 미래형이죠. 그러니까 초림 때가 아니고 재림 때에 말씀이 공개된다는 말입니다. 이처럼 사람은 아무리 똑똑해도 성경을 풀 수가 없습니다. 성경을 공개하실 분은 하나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말씀의 공개는 하나님의 사역의 일부인 것입니다. 두 번째 말씀드리면 사자로 역사하신다겠습니다. 계시록 오 장 오 절 장로 중에 하나가 내게 말하되 울지 말라. 유대 지파의 사자가 일곱 인을 떼시리라 그랬습니다. 왜 주님을 사자, 영어로는 라이온이라고 말했을까요? 첫째, 사자는 예수님의 별칭입니다. 창세기 사십구 장 구 절 이하에 보면 야곱의 네 번째 아들 유다를 사자 새끼라고 했습니다. 예수님은 유다 지파로 오시기 때문에 바로 사자를 통해서 나온 사자 예수를 말하는 겁니다. 바로 유다를 통해서 메시아가 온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히브리 칠 장 십사 절에서도 우리 주께서 유다로 쫓아나신 것이 분명하도다. 마태복음 일 장 족보도 바로 아브라함과 다윗과 예수 그리스도의 세계라, 이 말씀 속에 아브라함이 이삭을 낳고 이삭이 야곱을, 야곱이 유다를 낳고 하면서 사십이 대 만에 예수가 오신 것을 밝혀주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사자는 큰 소리로 사역하신다는 말입니다. 계시록 십 장 삼 절에 보면 사자의 부르짖는 것 같이 큰 소리로 외치니 그랬습니다. 큰 소리, 한문으로 말하면 대성이죠. 큰 소리 친다는 것은 첫째, 내가 진짜다 그 말입니다. 나만이 진짜란 말입니다. 두 번째는 자신이 있다는 말입니다. 인류 구원을 위한 자신이 있고 천국 보장에 대한 자신이 있다는 말입니다. 마지막 때 끝장 본다는 말입니다. 이것이 바로 큰 소리를 발했다 그렇게 말한 겁니다. 사자는 말씀은 외치시는 분이 구약 때 여호와 하나님이었다는 사실입니다. 구약 성경에 나타난 여호와 하나님이 신약 때 마지막 재림주로 오셨다는 말입니다. 아모스 삼 장 팔 절 사자가 부르짖은즉 누가 두려워하지 아니하겠느냐? 주 여호와께서 말씀하신즉 누가 예언하지 않겠냐?
바로 이분의 재림하신 모습을 요한계시록 십 장 일 절에서 삼 절에는 힘센 천사 구름을 타고 오시는데 머리에는 일곱 색깔 무지개가 있고 손에는 펴놓인 작은 책이 있다고 했습니다. 이 땅에 오셔서 마지막으로 큰 소리 치시는 재림주는 머리에 사상이 일곱 색깔 무지개입니다. 노아와 언약했던 일곱 가지 언약의 비밀을 가지고 오신다는 말입니다. 손에 펴놓인 작은 책은 영원한 복음입니다. 이 말씀을 받은 자마다 죽지 않는다는 말입니다. 요한계시록 십사 장 육 절에 영원한 복음, 죽지 않습니다. 안 죽으면 어떻게 됩니까? 에녹과 엘리야처럼 변화돼서 하늘나라로 간다는 말입니다. 우리는 마지막 때 변화 세계에 들어갈 하나님의 사람들입니다. 말씀을 깨닫고 말씀대로 순종하고 아름다운 말씀의, 말씀의 결실을 맺어야 합니다. 이렇게 아르니온 재림주로 오신 어린 양에게는 일곱 뿔과 일곱 눈이 있다고 했습니다. 이 말은 온 땅에 보내심을 받은 하나님의 일곱 영이란 말입니다. 이 뜻은 전 세계적인 지혜와 통찰력을 가지고 있는 분이라 그런 말입니다. 요한복음 이십일 장 십오 절, 예수께서 베드로를 향해서 베드로야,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예, 사랑합니다. 가라사대 내 어린 양을 먹이라 그랬습니다. 여기에서 나오는 헬라어가 재림에 관계된 어린 양 아르니온으로 사용됐습니다. 어린 양을 먹이라는 것은 베드로가 전도한 기독교 공동체를 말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어린 양 재림하시는 주님의 모습은 마지막 때 우리의 모습이 되어야 한다는 말입니다. 주님께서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서 생명을 내놓으셨습니다. 그리고 우리를 샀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도 주님을 위하여 당연히 생명을 주님 앞에 바치고 몸을 온전하게 드림으로 하나님 아버지는 영광을 받으신다는 말입니다. 고린도전서 육 장 이십 절, 값으로 산 것이 되었으니 그런즉 너희 몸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라 했습니다. 내 몸이 영육간에 죽지 않고 변화돼서 하늘나라로 승천하는 것이 하나님께서 영광 받으시는 겁니다. 우리 입으로 영광 돌리는 데서 영광 되는 것이 아닙니다. 이 마지막 때 오시는 분을 만나서 신구약이 다 구속사로 풀리고 신구약이 변화의 말씀으로 이루어지는 우리 각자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함을 드립니다. 감사합니다.